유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월드컵을 하나 준비를 해왔는데요. 남자가 잘하면 멋진 운동 월드컵을 한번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자들에겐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어요. 땀 흘리는 남자는 언제나 옳다. 그 중에서도 여자들이 봤을 때 어떤 운동을 잘하는 남자가 굉장히 매력적이어 보이는지 한번 제가 여자의 시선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헬스 잘하는 남자랑 필라테스 요가 잘하는 남자. 필라테스 요가 잘하는 남자는 살짝 뭐랄까 여자분들이 좀 많은 환경이기 때문에 살짝 좀 신경이 쓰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너무. 그리고 필라테스 하는 여자분들이 내가 느낄 때 되게 여성스러운 경우가 많거든요. 필라테스복도 굉장히 좀 섹시하고 뭔가 라인이 이렇게 쫙 드러나고 어운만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살짝 좀 질투가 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필라테스가 이제 되게 코어를 단련해주고 이런 운동인데 뭔가 남들이 보기에 깐지나는 그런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딱 남자 테스토스테론 막 이렇게 내뿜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좋은 운동이긴 하지만 여자가 볼 때는 헬스 잘하는 남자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헬스 잘하는 남자 중에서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운동 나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남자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런닝 뛰고 이런 거 말고 기구들 되게 잘 사용하는 남자 있잖아. 이게 되게 멋있어 보이던데 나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올리는 거, 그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헬스하는 남자는 어떤 면에서 또 나는 약간 섹시함을 느끼냐면 되게 성실한 경우가 많아요. 축구, 뭐 배구 이런 것처럼 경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신과의 싸움이거든. 그런 면에서 이거를 되게 꾸준히 나가면서 혼자서 몸을 관리한다는 게 되게 대단해 보인달까? 남들과 같이 하면서 뭔가 재미를 느낄 만한 그런 스포츠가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의 성실함에서도 조금 점수를 더 쳐줄 수 있는 그런 느낌 같아. 육상 잘하는 남자랑 수영 잘하는 남자 둘 다 너무 멋있는데, 육상 잘하는 남자는 잘 뛰는 거 멋있긴 한데 폼이 막 그렇게까지 막 멋진 폼으로 나오진 않거든요. 그냥 잘 달린다, 와 멋지다, 그냥 그 정도? 근데 수영 잘하는 남자는 그 폼에서 나오는 간지가 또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수영 잘하는 남자는 뭔가 어깨도 더 떡 벌어져 있고 접영, 자유형 이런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여자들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운동은 이런 것 같아. 육상처럼 뭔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하는 거 말고 약간 폼이 정해져 있는 거 있잖아요. 배구, 스파이크, 뭐 야구 이렇게 땅 던지는 거, 이런 간지나는 폼이 하나씩 있는 그런 운동들을 조금 멋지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수영 잘하는 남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배구 잘하는 남자, 격투기 잘하는 남자. 배구 잘하는 남자가 저는 생소하긴 했는데 이거 하려고 이제 찾아봤더니 진짜 스파이크 넣는 그 자세가 진짜 엄청 멋있더라고. 나 학교에서 배구 처음 배웠을 때 되게 족밥같이 이렇게 쳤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빵빵 치더라고, 이렇게 스파이크로. 되게 멋있어요. 그 애니 캐릭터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여기에서 이제 격투기가 붙어버렸어. 격투기는요, 제가 볼 때 막 이렇게 싸우고 막 UFC라고 하나요? 막 이렇게 다 벗고 이렇게 막 싸우는 거 있잖아. 이런 거는 조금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좀 무서워요. 사실 멋지다는 감정보다는 무섭다? 무섭고 좀 폭력적인 그런 느낌인데, 근데 주짓수나 유도 이런 거는 제가 보면서 와, 되게 멋지다라고 느꼈던 적이 많거든요. 뭔가 이렇게 탁 해가지고 기술 걸어서 착착착 엎어치기. 그러니까 나는 그거에서 깐지를 느끼는 것 같아. 특정한 자세가 정해져 있는 그런 거 있잖아. 기술 같은 거. 그런 거에서 좀 깐지를 느끼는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유도 잘하는 남자가 옛날부터 되게 멋지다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복싱도 마찬가지예요. 복싱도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1, 2, 1, 2, 1, 2. 이거 되게 멋지다 생각했거든. 그래서 복싱, 주짓수, 유도 이거 묶음이기 때문에 배구도 너무 멋있긴 한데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축구 잘하는 남자랑 농구 잘하는 남자. 와, 나 이거 진짜 진짜 어렵다. 이거 거의 결승 아니에요? 나 둘 다 너무 멋있다고 생각하거든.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 땀 흘리는 남자. 와, 땀 흘리는 남자고요. 일단 잘 뛰지. 육상도 들어있죠. 다리 이렇게 써가지고 탕 이렇게 맞추는 거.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거리 계산하는 거랑 각도 계산하는 거, 섹시함까지 추가. 그래서 축구가 진짜 멋진 운동이거든. 사실 제일 대중적인 데는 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들도 쉽게 알 수 있잖아. 이게 어떻게 하면 이기는지가 되게 직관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자들도 대충은 룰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보는 맛이 있는 그런 스포츠인 것 같고요. 농구 잘하는 남자도 진짜 개간지거든요. 나 얼마 전에 슬램덩크를 또 봤어. 지금 넷플릭스에서 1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슬램덩크 봤는데 이렇게 탕탕탕탕 막 하다가 내가 정확히는 몰랐는데 이렇게 하면서 땅에서 발이 떨어지면 계속 튀겨야 되잖아. 공을 잘 가지고 논다는 거에서 오는 섹시함이 좀 큰 것 같아요. 뒤로도 튕기고 옆으로도 튕기고 저게 딱 골이 나는, 잘 가지고 논다는 느낌, 뭔가 여자도 잘 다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가지고 농구 잘하는 남자 너무 멋있고, 농구는 제가 알기로 키가 너무너무 중요한 요소여서 농구에서 되게 유명한 나라들은 키가 큰 유전자인 애들을 검사를 해가지고 미리부터 조기 교육을 시킨다 이렇게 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 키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보통 키 큰 남자를 선호하는 여성분들이 많아서 농구 잘하는 남자가 진짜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결승감인데 농구가 이렇게 딱 했을 때 딱 골대에 골을 넣었을 때 되게 멋진 것 같아. 그리고 이 공을 되게 잘 다루는 이 느낌, 손으로 이렇게 딱 하는 그게 되게 멋진 것 같아요. 농구로 가겠습니다. 골프 잘 치는 남자랑 클라이밍 잘하는 남자. 아, 골프 잘 치는 남자는 뭔가 약간 그런 면에서 되게 가산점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뭔가 골프의 이미지가 있어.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회장님, 여유로운 자산가 약간 이런 이미지여가지고 골프 잘 치는 남자라고 하면 뭔가 되게 <laughs> 재력적으로 여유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인상이 좀 풍기거든요. 그러고 뭔가 골프를 치는 사람들은 내가 이제 주로 근처에서 봤을 때 여행을 많이 다녀. 그래가지고 좀 풍경 좋은 곳에서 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자기 삶을 되게 풍요롭게 꾸려나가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골프가 이미지가 여자분들한테 어른 섹시? 이런 걸 풍길 수는 있다고 보는데 그만큼 또 안 좋은 소문도 좀 있더라고요. 제가 듣기로 골프장에서 <laughs> 그렇게 불륜이 많다 이런 말도 들리고 해가지고, 그리고 골프는 약간 그 드라마에서도 되게 흑막 이런 <laughs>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살짝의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클라이밍 잘하는 남자는 이거는 되게 생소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얼마 전에 클라이밍 붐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클라이밍 one-day class를 간 적이 있는데 클라이밍은 어떤 문화냐면 한 번 올라갔다 오면 되게 힘이 많이 빠져. 그래가지고 남들이 하는 거 구경을 해주고 막 응원해주고 찍어주기도 하고 이런 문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내가 잘하는 걸 여자들 앞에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전신 운동도 되고 닌자처럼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 간지도 은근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클라이밍 잘하는 남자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나랑 <laughs> 유산소 운동 잘하는 남자랑 e스포츠 잘하는 남자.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대진이 붙었지? 그러니까 두 개 다 정식 스포츠는 아니네요. 근데 저는 이거 둘 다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니, 너무 좋아하는, 너무 멋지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결승전이다. 어떡하냐? 근데 저는 아무래도 게임은 좀 못해도 돼. 오히려 너무 잘하면 저랑 같이 랭게임을 돌릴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저랑 너무 수준이 안 맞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게임은 조금 적당히 잘했으면 좋겠고요. 이거는 <laughs> 뭐 잘할수록 좋지 않나 싶어서. <laughs> 침대에서 땀 흘리는 남자는 언제나 옳다. 네. 춤 잘 추는 남자랑 에어로빅 잘하는 남자. 춤 잘 추는 남자는 되게 멋있거든요. 섹시하기도 하고 되게 남자답기도 하고 멋진데 뭔가 뭔지 모르게 나는 춤 잘 추는 남자에 대한 그게 있어. 너무 우리 세계 사람이 아닌 것 같은 느낌. 나랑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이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확 들어버리거든요. 춤을 너무 잘 추면 되게 화려한 세계에 살 것 같고, 그래가지고 춤 잘 추는 남자를 보면서 되게 커다란 매력을 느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춤이 주는 호감도가 노래만큼의 그 폭력성은 없는 것 같거든요. 주변에 봐도 여자분들 중에 노래 잘하는 남자가 이상형인 여자는 되게 많은데 춤 잘 추는 남자가 이상형인 여자는 많이 못 봤어. 뭔가 너무 잘 놀 것 같기도 하고, 맞아, 그런 이미지여서 살짝 그런데 어쨌든 멋지긴 멋지죠. 아 맞아, 딱 그거야. 정확해요. 방구석 찐따한테는 부담스러워요. 근데 또 아이돌 분들이나 뭔가 화려한 남자분들 좋아하는 여성분들은 춤 잘 추는 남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에어로빅 잘하는 남자. <laughs> 아, 나는 오히려 이게 좋은데? 늙어가지고 나랑 같이 이렇게 하면 진짜 얼마나 좋아요. 지금 되게 보기 좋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할머니 할아버지 돼서도 이렇게 같이 에어로빅 할 수 있잖아. 이렇게 부부로 이렇게 동반으로 와가지고. 근데 멋진 운동 월드컵이니까 에어로빅 멋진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로 갈게요. 야구 잘하는 남자랑 스노우보드 스키 잘 타는 남자. 아까 말했듯이 야구는 진짜 너무 멋있거든요. 이게 투수들 있잖아요. 이렇게 딱 던질 때 이렇게 해가지고 모자 한번 딱 눌러 쓰고 파세 이렇게 딱 던지는 거, 이게 너무 멋있어. 근데 이 유니폼이 꽉 끼는 분들을 너무 많이 <laughs> 봤어요, 제가. 이게 세로줄이어서 되게 돋보이더라고요. 되게 더 통통해 보이는 그런 게 있거든, 이 유니폼 자체가. 이 유니폼이 주는 그 폭력성이 있어. 그래가지고 야구는 웬만하면 조금 마른 체형이신 분들이 했을 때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조금 통통하신 분들이 하면 야구의 그 멋짐이 약간 되게 반감되는 느낌이랄까? 스노우보드 특히 잘 타는 남자. 저는 스키 잘 타는 남자는 그냥 그런데 스노우보드가 진짜 개간지 같아요. 나 약간 그걸 좋아하네. 측면샷을 좋아하네. 권투도 아까 전에 이렇게 잽, 잽. 야구 아까 이렇게 해가지고 샥 던지는 거. 그리고 스노우보드 이렇게 하는 거. 그래가지고 약간 좀 측면에서 하는 그런 자세들을 좀 멋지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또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상상을 하게 돼요. 아무렇지 않게 같이 놀던 남사친이랑 같이 단체로 스키를 타러 갔어. 근데 갑자기 나는 보드 배운 적이 있어서 그러면서 옆에서 저렇게 샥 날라가. 약간 이런 스토리를 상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스토리. 그래가지고 스노우보드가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멋있거든요. 되게 반전 매력이고. 이제 8강이네요 벌써. 아, 잠시만. 춤 잘 추는 남자가 은근 또 멋있긴 멋있단 말이지. 내 남자가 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워서 그렇지 멋있긴 멋있단 말이지. 근데 복싱 간지는 못 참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유도가 주는 게 또 그것도 있어. 만약에 길 가다가 깡패랑 시비가 붙어. 그럼 1차로 일단 저는 승모를 깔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웬만한 애들은, 애송이들은 다 제압을 가능한데, 근데 그럼에도 이제 제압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 좀 깝치는 애들. 그런 애들이 있을 때 저도 무섭단 말이에요. 아무리 제 승모가 있더라도. 그러면 이제 내 남친? 유도 잘하는 남자? 와, 그러면 진짜 약간 든든한 그런 게 있죠. 좀 남자다운 그런 느낌? 격투기 잘하는 남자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농구 잘하는 남자랑 스노우보드 스키 잘 타는 남자. 와, 아 근데 스노우보드가 드라마에서도 좀 몇 번 나와서 그런지 자꾸 그 상상을 하게 돼. 진짜 찐따같이 공부만 하던 애가 갑자기 스키 타러 갔는데 스키복 이렇게 딱 멋있게 입고 보드를 겁나 간지나게 탄다? 와, 이게 진짜 반전 매력 쩔 것 같거든요. 근데 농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인싸란 말이야. 농구를 잘한다는 것부터가 인싸가 아닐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혼자 하는 스포츠라는 면에서 조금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헬스 잘하는 남자랑 수영 잘하는 남자. 저는 일단 남자를 볼 때 키보다는 옆으로 큰 걸 보거든요. 살쪘다는 게 아니라 어깨 라인을 좀 봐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헬스랑 수영을 하는 남자가 되게 멋있어 보여요. 어깨가 이렇게 딱 잡혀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이 두 개가 되게 멋져 보이는데 수영 잘하는 남자로 가겠습니다. 헬스 잘하는 남자도 좋긴 한데 수영이 아무래도 조금 더 스포츠에 가까운 것 같아요. 헬스는 뭔가 혼자서 이제 몸을 만드는 그런 나를 관리하는 운동이라면 수영은 이 자체로 약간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헬스를 즐기는 건 살짝 변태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영이 조금 더 그런 면에서 좀 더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약간 즐기는 그런 스포츠라는 면에서. 밤에 나랑 유산소 클라이밍 잘하는 남자랑 유산소 운동 잘하는 남자. 클라이밍도 너무 멋지긴 한데 이거는 진짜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냥 나를 클라이밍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오케이. 그냥 더 이상 설명을 생략할게요. 4강입니다. 나랑 유산소 운동 잘하는 남자랑 격투기 잘하는 남자. 아, 근데 이거 진짜 멋있긴 해. 복싱이랑 이런 거. 근데 나는 침대 위에서의 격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기술 써가지고 이제 딱 넘어뜨리고 또 기술 이렇게 딱, 네. 어쨌든, 네. 스노우보드 스키 잘 타는 남자랑 수영 잘하는 남자. 저는 살짝 혼자 하는 운동하는 남자가 되게 섹시해 보이거든요, 항상. 내가 I 성향이어서 그런지 나랑 좀 비슷한 성향의 남자를 만나고 싶어서 항상 이런 게 조금 더 섹시해 보였었어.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둘 다 너무 멋져 보이는데 스노우보드는 조금 무서워요, 같이 하기가. 그냥 잘 타는 사람이 있으면 되게 멋있어 보이거든? 근데 좀 무서워. 그래서 수영 잘하는 남자랑 같이 첨벙첨벙 물장구도 치고 노는 그런 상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게 계절 스포츠라서 이거는 겨울에밖에 못하잖아. 수영 잘하는 남자면 <laughs> 어우 야, 맨날 맨날 볼 수 있잖아요. 어쨌든 수영 잘하는 남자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둘 다 너무 좋은데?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침대에서 수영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의 소용돌이치는 감정 속에서 이제 수영? 숨 참고 러브 다이브 하는 거죠. <laughs> 어쨌든 유산소 운동 고를게요. 이거 너무 너무 압살이다. 오늘 남자가 하면 멋진 운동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다른 운동은 다 본인한테 좋은 건데 우승한 저 운동은 상대방한테 너무 좋은 운동이라 넘사.
아, 그러게. 그러네. 근데 나 너무 고르고 보니까 변태 같은 게 둘 다 벗고 하는 운동이네요. 결승이. <laughs> 아이, 뭐 다들 그렇게 사는 거지. 다들 벗고 하는 운동이네.